259과 죄는 없음을 기억하게 하소서. 죄는 하나님이라는 목표를 도달할 수 없는 것으로 보이게 만드는 유일한 생각이다. 다른 무엇이 우리를 눈멀게 하여 명백한 것을 못 보게 하고, 이상하고 왜곡된 것을 더 분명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겠는가? 죄 아닌 다른 무엇이 우리의 공격을 불러 일으키겠는가? 죄 아닌 다른 무엇이 죄의식의 근원이 되어서 처벌과 고통을 요구할 수 있겠는가? 죄 아닌 다른 무엇이 두려움의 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피조물을 가리고, 사랑에게 두려움과 공격의 속성을 부여하겠는가? 아버지, 저는 오늘 정신이상이 되지 않겠습니다. 저는 사랑을 두려워하지도, 사랑의 반대편에서 피난처를 구하지도 않겠습니다. 사랑에는 반대편이 있을 수 없습니다. 아버지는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근원이십니다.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은 여전히 아버지와 함께 있으며, 아버지도 그것들과 함께 계십니다.